잘생긴 충주맨이라는데. <laughs> 무슨 말?
아, 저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충주맨, 충주맨 감독편.
충- 충주맨 많이 들어요. 네. 그 충주맨님이랑 빠니보틀님이랑 되게 잘 이렇게 두 분이서 여행 많이 다니시는데 제 대- 가장 친한 친구가 빠니보틀을 되게 닮았거든요.
영화계 충주맨. 예. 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생긴 상들이 좀 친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추석에 벌써 많이 드셨죠? 예. 연휴가 길기 때문에 뭐 지금 잔뜩 먹고 지금 누워서 배텐을 듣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어, 모처럼 집에서 이렇게 뒹굴거리면서 기름진 음식 먹고 간식 즐기고 그러다 보면 아마 연휴 끝날 때쯤에는 몸무게가 확 늘어 있을 겁니다. 대개는 그래도 한 이, 삼 킬로그램는 기본으로 찌는 것 같고 베텐러들의 먹성을 보면 칠 킬로그램 쪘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 명절에 과식으로 <laughs> 섭취한, 예, 어떻게 알았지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과식으로 섭취한 탄수화물은 지방이 아니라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됩니다. <laughs> 아, 이거 찔려가지고 저도 사실 미친 듯이 먹고 왔거든요. <laughs> 아, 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 내로남불 얘기하다 보니까 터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먹방 소리 퀴즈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옆방, 옆 스튜디오에서 난세 피디와 뼈 작가가 실시간으로 송편을 먹을 겁니다. 두 사람의 송편 먹방 소리와 리액션을 듣고 콩송편을 누가 먹는지 맞춰보세요. 예. 누군가는 맛있다고 거짓 리액션을 하겠죠. 예. 실제로 콩송편을 좋아할 수도 있지만 아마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기 때문에 콩송편 먹는 사람의 리액션을 잘 걸러내시기 바랍니다. 자, 깨송편과 콩송편 중에 둘 중에 누가 콩송편을 먹는 것인지 일 번은 피디, 이 번은 뭐 작가 이런 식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어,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로 보내시면 되고요. 콩송편을 먹고 맛있다고 거짓말하는 사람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라디오에서 지뢰찾기를 하네라고 하신 분이 있고요. 콩송편에 와사비도 넣자라고 하신 분이 있고요. 음, 화면도 보여달라고 하신 분이 있고요. 어, 난세영은 연식이 있어서 콩 좋아할 듯이라고 하신 분. <laughs> 예. 자, 그러면 일 번 난세 피디 먹어주세요. 음.
음.
<laughs> 소리를 내. 음. 입을 다물고 씹다 보니까 약간 잘 안 느껴지는데 어, 혹시 몇 개 더 있으면은 다 입을 벌려서 한번 좀 씹으시겠습니까?
네.
예의는 아니지만.
네.
예. 형님 느끼해요라고. 임플란트가 느껴진다고 하신 분인데 <laughs> 아직 아닙니다. 예. 어, 난세형 물 드세요라고 하신 분 있고.
음.
어, 쭈압쭈압 소리가 좀 나는데.
음.
어허. 신음 소리 좀 그만 내라고 하신 분 있어요. 리액션 하랬지 왜 소리를 내냐고. 자, 오케이 오케이. 충분히 들었습니다. 네. 자, 유입 시청자, 유입 청취자 다 나가겠다라고 하신 분 있고. 자, 가족끼리 있는 사람들 많을 텐데 왜 이런 소리를 내냐고. 자, 이 번 이제 막내 작가, 뼈 작가 먹어주세요.
음.
다들 연기를 해. 음, 억텐이 느껴지는데. 입 벌리고 씹고 있는 거죠?
네.
음, 뻑뻑한 느낌이 드는데. 음, 자, 그 지금 하나 다 먹었죠?
네.
그러면 반만 베어 물고 먹어봅시다. 반만.
음.
<laughs> 뻥치고 있네. 종이 씹는 느낌인데. 자, 다 들었어요. 오케이, 이거 콩이다. 어. 자, 보통 심리전으로 치면 제작진은 어, 별로 이제 먹는 거 욕심이 없는 막내 작가한테 맛있는 깨송편을 주고 피디에게 고생을 시키는 느낌으로 콩송편을 줬겠지? 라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반대로 갑니다. 예. 막내에게 맛없는 콩송편을 줬을 거고, 음, 그리고 약간 뻑뻑한 느낌이 났어요. 확실히 질감이 깨송편이면 안에 설탕물이 찍 나오기 때문에 달달해가지고 침이 확 고입니다. 근데 뭔가 건조하고 뻑뻑하고 예, 좋지 않았습니다. 아, 막내 작가는 깨도 안 좋아할 것 같다라고 하신 분이 있고, 난세형 신음이 찐이었다라고 하신 분이 있고요. 자, 저는 가보겠습니다. 정답을 제가 맞히면 편의점 상품권 이만 원을 청취자분들께 드리고요. 두 번째 맞히면 두 번째? 음, 아 틀리면 예, 이거는 이지선다 예 라서 이만 원 아니면 어, 젤리 한 봉지 가는 겁니다. 네. 자, 저는 이 번 뼈작가 가겠습니다. 아! 네. 자, 편의점 상품권 이만 원을 챙겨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육구오일 님, 오칠삼일 님, 윤태호님께 선물 드리겠고요. 금난새에서 음난새 됐다라고 하신 분이고. <laughs> 예. 자, 막내 작가 괴롭히지 말라고, 뼈 작가 괴롭히지 마라. 왜 콩송편 주냐. 예. 그래요. 먹는 걸로는 진짜 괴롭히지 말라고 하신 분 있습니다.
네.
예.
이번 주 토요일 시월 십일일 오프닝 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노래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듣고 왔습니다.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일 토요일 배성재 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배성재입니다. 첫 곡은 십 센티미터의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드렸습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잠깐 잠깐 잠깐.
자, 일 크다, 일 크다, 일이 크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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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닦어. 소리 소리 상관없이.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야야야.
어떡해?
예.
뒤집어.
아니 근데 그 당연히 위에 뭐가 있었어 다행히.
아니 근데 제가 위에다가 뭐를 또 다행히 올려놔가지고.
뭐가 있어요?
아, 키보드 커버가 있었구나.
네네, 패, 키보드 그 죄송해요.
아, 다행이다. 씨.
빨리 소리 내서 닦어. 키보드에다가 사골 뼈메리카노를 쏟았어.
근데 됐어요.
하여튼 애기 아니랄까봐.
됐어요, 됐어요. 근데 보호막을 안 해놔. 아니 죄송합니다.
오, 와, 노트북은 멀쩡해.
역시 엘지.
꺼놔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
아니 근데 지금 이, 이 다행이다.
지금은 안 건드리는 게 차라리.
어.
이거를 해놔가지고.
아니 이거 키패드에 지금
음, 천천히, 천천히.
오늘 망원시장 사람 많았어요?
너무 많던데?
진짜요?
음, 사람 진짜 많았어요.
오.
약간 다니기 힘들었어.
얘도 불안해.
꼭 마른, 꼭 마른 애들이 뭘 쏟더라고.
날카로워서 그런가?
응? 그럴 수도 있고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야.
날카로워서 그런가? 톡
뭘? 아, 먹는 거.
네.
일리 있다.
그립도 약하고.
자, 추석에 어머니와 땡튜브 구독자 고민 상담을 했는데 저희 모녀는 연애 고민엔 약점이 있으니 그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면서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참 그냥 이러고 넘어가면 되는데 이 메인 작가가 왜?
그러니까. 음.
혹시 모쏠? 이라고 여기다가 써놨어요.
이거 뼈 작가님이에요, 조 작가님이에요?
당연히, 예, 당연히 모쏠 작가겠죠. 이게 너무 슬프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모쏠이 아니라 저희 엄마가.
음. 엄마가 모쏠이시라는 건 무슨 소리야?
아니, 아니, 모쏠이가 <laughs> 아빠가 첫 남자친구다.
<laughs>
아, 예.
아, 어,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거기까지는 뭐 깊이 안 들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래요. 자, 근데 이제 사실 이게 그 제가 실수를 했어요.
어, 어떤 실수?
오늘 이제 오기 전에 이제 저녁을 제가 대충 대충 넘기고 이거를 먹으면서 폭식을 하려고 했는데 저녁을 뭐 먹을 거냐고 이제 집에 계신 분께서 물어보더라고요.
네. 어머, 어머.
그래서 저녁 나 그냥 뭐 좀 뭐 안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랬더니 수상한 거예요.
네.
<laughs> 뭐지?
<laughs> 왜 안 먹는다고 하지?
왜 안 먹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 그 뭐 그 오늘 배텐에서 뭐 그, 아, 그, 그거를 잘못 첫 단추를 잘못 끼고 버벅거리기 시작하면서 <laughs> 그래서 오늘 아 먹방 월드컵이 있다.
그래서 먹을 수밖에 없었나요?
그래서 주제가 뭔데? 그래가지고 아 그 저 그 망원시장 월드컵 <laughs> 그래가지고 걸렸습니다.
아.
예, 그래가지고 음.
조금 먹어야 되나요?
아 그래서 아주 아주 폭식을 하는 장면이 나갔다가는 <laughs> 그래서 아, 시식이다 시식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시식으로 갑니다.
아, 네네. 아무래도 명절 연휴기 때문에 말 잘 들어야죠. 예, 시식으로.
예, 반가운 소식인데요.
네.
이게 사실 엄청 반가운 소식입니다.
어 그래요?
검색창에 오존을 검색하면 오존층보다 가수 오존이 이제 먼저 뜹니다.
<laughs> 아. 아 네네네네.
아니 이게 오존층을 이긴 건 대단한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잠깐 전 잠깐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얼마 전에 떴던 그 기사 덕분에 이게 잠깐 올라간 것 같아요, 순위가.
예.
근데 아마 또 좀 있으면 묻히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저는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예.
주변에서 친구들이 "와 이제 오존 검색하면 너가 먼저 나온다." 이러면서 알려주거든요. 기분 너무 좋아요.
이야. 자연을 이겼어요. 그죠?
예예예.
지구의 어떤 대기권의 어떤 일부 층을 이긴 거 아닙니까?
와 그니까요.
예.
와 화이팅 해야겠어요.
이야.
예.
오줌은 언제 이기냐고 하신 분이 있고요. <laughs> 여러분 오존인데 왜 오줌을 이겨요?
여기 배텐 오면 제 오존도 아니고 오준호도 아니고 오줌으로 더 많이 불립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오줌을 검색하는 거랑 오존을 검색하는 거는 아예 철자가 다르잖아.
<laughs> 예.
예. 못 이깁니다. 그거는. 그리고
그래서 구, 그 검색 엔진에 저를 치시면 연관 검색어로 오줌이 나오고요.
음. 음. 나와요? 어, 그럼 그 정도면 해도 엄청난 영광이네요.
예. 그리고 그 냄새가 연관으로 나와요.
예.
오존 <laughs> 냄새.
근데 그게 예.
오줌이랑 냄새 그거 같이 검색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음.
오존 냄새 그리고 아예 별개로 오줌 이게 나오고.
냄새는 어디서 뭐 이렇게 컨텐츠에서 깨끗이 씻어야지 그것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어, 약간 잘못 흘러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어,
검색어의 흐름이.
음, 그래요.
네.
어쨌든 오존층 이겼으니까 이제 오줌을 한번 이겨봅시다. <laughs> 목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 시절 그때 그 소녀 이런 느낌 나지 않아요? 약간 구십 년대 약간 책방 소녀 같지 않아요?
책방에 누가 이런 착장으로 있냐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게 책방 느낌 혹은 카페 느낌 누가 이러고 있냐고.
아니면 다방! 다방 이런 데서 이제 커피 이렇게 주는 이쁜 언니들.
음.
그런, 해서 내가 보고 싶어서 이제 남정네들이 이제 거 다방 이제 난리 나는 거죠. 아니, 빵집! 빵집 이런 데서.
빵집에서 누가 이러고 있어요.
빵집에서 이렇게 알바할 수 있죠.
빵집에서 이러면 안 되죠. 누가 어깨를 까고 빵, 빵집에서 알바를 해요.
그럼 빵집 장사 잘 되겠지. 어깨 까부라진 거 입고 빵집 장사하면. 그러고 빵 만들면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하겠어?
말, 무슨, 무슨, 어? 발죽거리 잔혹사도 아니고 무슨, 음,
응. 성재하고 싶은 거 다 해. <laughs> 여러분, 지금 실제로 보시면 엄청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음, 예뻐요. 어, 이거 뮤비도 있네.
백지현이님. 배텐 이름을 또 다른 걸로 바꾸면 어떤 게 좋을까요? 배성재의 텐은 굉장히 직관적인 이름인데요. 또 어울리는 다른 이름이 있을지 토론해주세요.
음, 뭐가 있을까? 뭐 그때 당시에 후보들이 이제 이십 세기 소년도 있었고, 왜냐면 처음에는 제작 방향 자체가 남자들이나 이제 아저씨들이 좀 좋아하는 어떤 뭐 차, 차량에 대한 리뷰도 하고, 예, 그런 쪽으로 가려고 그랬어요.
음. 아, 정말요?
약간 남성 잡지 느낌
음. 그럼 그때 당시에는 그 여성 게스트분들이 안 계셨나요?
있었지만 주로 이제 남자 위주로 가려고 그랬고, 예, 그래가지고 약간 전문가 게스트들 그런 분들, 그래서 축구 해설자도 있었고, 원래 이제 남성 잡지 출신의 뭐 패션이나 여러 가지 리뷰해주는 분들, 그 다음에 이석우 기자라고 초창기에 이제 왔던, 예, 그런 쪽 이제, 어, 좋은 잡지, 예, 기자 출신이고 <laughs> 뭐라고 하기 어렵네.
아. 어. 음. 오. 네. 음. 어. 어, 어떤 기사, 기자 분이셨는데요?
뭐 여러 가지 실험적인 기자였어요. 예, 그 맥땡이라는 잡지 있지 않습니까?
오. 네!
예, 그 잡지 기자여가지고
그거 되게 예쁜 고 멋지신 분들이, 몸매 좋으신 분들 많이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뭐 그런 분들만 꼭 나오는 건 아니고, 예, 여러 가지 좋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 뭐 알찬 내용들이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그랬고 초창기엔 그랬습니다.
음, 네. 어, 알찬! 알찬 괜찮은데요? 제가 또 최근에 시사모? 거기도 알이 꽉 차 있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부, 불과 어제 먹었던 안주, <laughs> 생선, 마른 생선 안주를 여기 프로그램 제목으로 바꿔라.
근데, 근데 베디의 이 라디오 방송도 알맹이가 엄청 꽉 차 있잖아요.
알차다. 음, 꽉, 꽉텐.
알찬, 알맹이, 알찬, 알꽉텐.
음, 음. <laughs> 우렁찬으로 하라고 하신 분 있고.
우렁찬도 나쁘지 않네.
음흠.
우렁찬 방송이니까 저희는.
그렇군요. 뚠뚠한 라디오로 바꿔라 라고 하신 분도 있고.
아, 그런 게 제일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오히려 예.
네. 너무 좀 뻔하잖아요.
거기까지가 근데 원래 라디오 감성이고, 예.
알꽉텐 이러면 알꽉텐? 그게 뭐야?
알꽉텐.
그게 뭐야? 이러면서 한 번 더 찾아보게 되고, 어, 예인아 너 스케줄 어디가?
음,
<laughs> 나, 나 알꽉텐 이러면, 어, 알꽉텐이 뭐야? 아, 나 알꽉텐 몰라? 알찬, 알차고 <laughs> 내용이 꽉 찬 배성재 텐, 알꽉배텐 이렇게 하는 거죠.
음, 그 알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예. 뭐 이렇게 양미리 이런 거를 얘기하기에는 좀 무슨 안주부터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예.
아, 그쵸, 그쵸. 내가 어제 먹은 시사모에 알이 꽉 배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 이렇게 빌드업 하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우리의 내용도 너무 좋은 지적인 방송이니까 저희.
예. 이제 <laughs> 초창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고인물들이 약간 특이점이 오고 미친 자들이 좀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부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최고다 최고. <clears throat> 아.
여러분, 배알단 그거 아닙니다. 예, 그건 알바단이에요, 알바단.
배할단? 그건 뭐예요?
옛날 용, 옛날 용어들 이제 싹 정리해야겠다.
아, 아, 또 진주 끼겠네.
배성재의 텐 이 부가 시작됐습니다. 아주 쓸데없고 소소한 티끌 같은 주제로 토론을 펼치는 티끌 논쟁, 정예인 씨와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 쌍텐절 특집으로 배텐러들만 공감 가능한 배텐 한정 주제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초창기 배텐을 얘기하다 보니까 기억도 안 나고요, 저도. 예.
또 너무 오래돼서 이제 곧 십 주년 아닌가요?
그렇죠. 이제 십 주년이 되죠.
배텐이? 네.
곧 있으면. 내년 초면 십 주년이고, 예.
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청취자분들도 기억 안 나는 분들도 있고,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땡튜브로 어, 남아있지도 않았을 거예요. 왜, 왜? 뭐가 문제예요?
문제 없어요. 어떡해.
어.
자꾸 웃겨가지고.
아, 그래요?
네, 제가 눈물이 나요.
음.
<clears throat> 데, 댓글창을 제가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어제 먹은 안주 때문에 <laughs> 채팅창에 자꾸 배명나네. 양미리의 그 맛있죠. 예.
네. 근데 저도 훈훈한 남자 게스트가 섭외 앞으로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왜요?
고정 게스트로.
왜요?
뭐 이렇게 그냥 홍보 목적으로 가끔 이렇게 와, 와주시는 건 너무 좋은데 뭔가 고정 게스트로 그 너무 잘생기신 남자 게스트가 오면은 저 떨려서 방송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음. <laughs> 약간, 음, 배텐도 거대한 그 뭐 시트콤 같은 느낌으로 보면은 이제 러브라인 한번 만들 때 되지 않았나.
말을 해야 되는데. 네. 헉, 진짜?
예.
그럼 지금 여자가 저랑 지영 언니밖에 없지 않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헉, 아, 맞다, 맞다.
일주어터도 있고요.
일조터 언니.
예, 일주어터도 있고.
아, 맞다. 아니, 일주어터 언니 안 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오며 가며 마주치지도 않아요, 진짜 일주어터 언니랑은 스케줄이 매번.
음, 그렇죠, 그렇죠.
진짜 오래됐어요. 그리고 저번 회식 때도 또 못 봤잖아요, 저희가.
음, 예.
그래서 제가 깜빡했습니다.
음. 그 전에 이제 지혜 씨도 있었고 또 김소혜 씨도 있었고 윤태진 씨도 있고 뭐 장예원 아나운서 뭐 이런 여자분들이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그런 분들과 뭔가 러브라인을 할 만한 그 남자 게스트는 언제 없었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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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다 너무 다 여자친구도 있고 유부남이고 다 그래요. 지금 벌써 저희 지금 현재 현존하는 남자 게스트들만 봐도 희관 오빠 빼고는 다 여자친구 있고 곧 결혼을 앞두거나 다 이미 결혼을 했거나 그 유희관 오빠는 항상 매의 눈으로 여자를 찾죠.
음. 네.
그런 사람을 만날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항상 그 얼마나 만족도가 높겠어요.
<laughs>
희관 오빠는 매번 예쁜 여자 게스트분들이랑 함께 하는데.
음. 음.
여기 지금 이 방송 희관 오빠 이거 뭐냐 그 돈도 안 받고 페이 없이 와야 돼요, 희관 오빠.
음, 맞아요. 돈 내고 와야죠.
네, 네.
예. 이런 것들.
저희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보는 거 어때요? 그 핸드폰 뒤에 이렇게 거치대 하는 그걸 뭐라 그러죠? 그 그립톡 이 모양으로.
그립톡. 음. 음. 이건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온 그림이죠?
제가 아까 그렸어요.
음, 뭘 그린 거냐고 물어보고 싶은데. <laughs> 접니까?
아, 그죠? 베디죠, 베디.
어, 이 코는 대체 뭐예요?
네.
이거 징징이 코잖아요.
그 코만 약간 조금 입체적으로 만들어서 <laughs> 불안할 때마다 이렇게 코 이렇게 도라르방 코 만지듯이 이렇게 부적처럼 이렇게 만지는 거죠.
음. 예, 예. 아, 그럼 그립톡의 코 부분은 좀 튀어나와 있어야 돼요.
약간 입체적으로.
돌출형으로.
네네네네네.
어, 늙은 호빵맨이라고 하신 분. <laughs> 늙은 호빵맨이라고 하신 분도 있고, 예.
<laughs> 아, 너무 웃기다.
늑방맨.
네. 아, 너 괜찮지 않나요?
예.
약간 이거?
배빵맨이라고 하시면, 배빵맨은 이제 뭔가 배에 맞은 것 같잖아요.
네.
음.
귀엽, 귀엽지 않나요? 여기 뭐, 입 요 정도 이렇게 그려주면은.
입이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입이 있으면 요런 느낌?
예, 예.
네, 요렇게 가면 나 어떨까?
그래요.
그립톡으로.
음, 좋습니다.
네.
아, 괜찮은데.
괜찮죠?
네.
코만 살짝 입체.
어, 콧방맨이라고 하신 분도 있고, 음, 저 살게요라고 하신 분 있고, 어, 어주 간단하게 아주 고안을 해주셨네.
네, 콧방맹 귀엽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림을 잘 그리시네, 역시.
그쵸? 아, 제가 어렸을 때 그림 좀 그렸다니까요.
네. 음흠, 알겠습니다.
네.
한번 그립톡 생각해 볼게요.
네.
벌써 시간이 다 됐습니다.
어, 끝났어요?
예.
아, 이거 배성재는 효자인가 아닌가 하고 싶었는데.
그건 뭐지?
이제 베디가, 베디는 핸드폰 새로 사고 베디가 쓰던 핸드폰 어머니 드려가지고 사람들이 효놈이라고 하는데 베디는 효자일까요가 이제 질문이었어요.
네네. 음. 예. 예. 자, 일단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어, 제가 휴대폰을 어머니께 일 년 뒤에 드리는 그런 패턴이랑 오조는 용돈을 시가로 드린대요. 음, 이제 명절에 쓱 가서 부모님 하시는 거 봐서 쇼미처럼 부모님이 나한테 어떻게 하시나 봐서 이제 집에 돌아갈 때 봉투에 들어가는 액수를 정한다고 합니다.
어. 네. 네. 하는 거 봐서? 아, 너무해. 이거 진짜 효놈의 새끼네, 이거는 진짜. <laughs> 이거, 이거 안 되지, 그러면.
예, 그러니까.
부모님의 그거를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나는 또 시가라길래 본인이 이제 그때 당시에 벌이, 벌이에 맞춰서 나는 달라진다는 건 줄 알았는데 어, 너무 못됐다, 이거는.
음, 음.
못됐네, 이거는. 효놈 새끼네, 이거. 안 되겠네.
그래요. 이거 지금 쓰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방송에다가.
네. 그러니까 안 되죠, 이거는.
음, 그래요.
네.
음흠. 자, 저보다 더하다.
이거 완전 더하네요, 이거는.
오존. 예, 좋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소등합니다. 야한 꿈 꾸세요.